예, 반갑습니다. 오늘 그 2020년 우리 MACNET 해양산업통합클러스터 그 전략 세미나를 또 개최하게 된 것에 대해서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그 지속 가능한 해운 항만 산업의 발전을 위한 탈탄소화 규제와 사이버 보안의 전략적 대응, 이 부분에 대해서.
예, 안녕하십니까. 한국선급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태훈 검사원이라고 합니다. 예, 제가 오늘 발표드릴 주제는요, 국제 대기 오염 규제 기준 그리고 그 미래 동향입니다. 크게 SOx와 NOx 규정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올해 가장 큰 이슈가 되었던 그 sulfur cap 2020 0.5%가 가장 핫한 이슈였죠. 그 0.5% 2020이 큰 이슈가 됐지만 요 0.5%의 이슈는 약간의 임팩트성 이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NOx를 규제하기 위해서 현재 tier 3까지 지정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2016년 1월 1일 이후 keeling되는 선박들은 tier 3 기준을 만족해야 되고요. 이 NOx 수치의 그 저감 비율을 보시면 예전 초창기부터 tier 1부터 쭉 내려갔다 보시면 거의 80% 이상의 현재 감축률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국도 항만 대기질 특별법으로 규제를 실시하려고 하고요. 중국 등지에서 각각 기국법 혹은 협약에 따라 규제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2020년부터 0.5% 그리고 ECA area는 0.1%입니다. 얼마나 줄어들었냐 하면 대략 글로벌 수치는 90% 이상 다운됐다고 보시면 돼요. 규제치가. 여기까지 제가 SOx와 NOx에 대해서 쭉 말씀드렸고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온실가스입니다. GHG의 감축이고요. 이 탈탄소화의 가장 중요 원인이고, 그리고 올해 있을 가장 큰 핫 이슈고요. 2023년 1월 1일 이후에 아마 강제 협약이 될 수 있는 이슈입니다. 이때 건조된 배들은 에너지 효율 자체를 인정받지 않고 나온 배들이기 때문에 극복해야 될 수치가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세계 선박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든 가이드를 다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아마 EEXI가 통과가 되면 2023년 1월 1일자로 현존선은 다 계산을 해야 되고 적용을 받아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이슈라고 또 볼 수 있는 부분이 연료 공급자 면허제도고요. 이 면허제도는 지난 차수부터 문서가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데 크게 호응을 못 받았는데요. 이번에 다시 올라왔습니다. 이 대기오염 관련된 주제들인데요. 그 마지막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현재 GHG 그리고 온실가스 이 부분에서 가장 큰 감축에 대한 강제성을 부여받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2023년 이전에 미리 준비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오늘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선급 미래기술연구팀장을 맡고 있는 문건필입니다. GHG 감축을 할 수 있는 zero carbon fuel 혹은 net zero carbon fuel을 적용함으로써 GHG 규제를 대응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Renewable 에너지를 통해서 생산해낸 그런 GHG 대응 연료만이 향후에 각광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에 CO2 후처리 시스템이 적용된다면 후처리 시스템과 함께 bio blending fuel로 2030 규제치는 충분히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었고요. 저희 한국선급에서는 일단 저탄소 연료에 대한 연구 그리고 zero carbon fuel에 대한 연구 또한 아국 기업들과 많이 수행을 했는데요. 일단은 탈탄소화 과정에서 우리 한국선급이 조력사로서 동반자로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선주협회 이철중입니다. 그 에너지 효율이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을 때 우리나라의 국가 경제적인 이런 입장에서 어떤 스탠스로 우리가 정부가 나아가야 될지 한번 전문가 입장에서 얘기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친환경 설비에 대한 지원이 많이 거론되고 이 부분이 그 많은 비난받는 것만큼 국가적인 지원도 있기를 기대합니다. 두 분께 그 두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단순하게 말씀드려서 EEXI 도입이란 게 선속 제어를 의미하진 않습니다. EEXI란 건 이제 기술적 조치의 하나의 방안이고요. 그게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실제 배들이 50%, 60% 이상 엔진을 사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출력 제한을 20% 건들 30% 건들 현 상황에서는 무리가 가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만약 경기 호황이 오고 뭐 연료비가 반값으로 떨어지고 선박들이 풀 스피드로 달리는 게 유리해진 시기가 오면 당연히 이 조치가 영향을 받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시기가 언제 올지 아직 명확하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그런 조치가 논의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심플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해운조합 부산지부장 김창진입니다. 그래서 LNG에 관한 인프라 구축이 필수적이라 볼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선박 수리, 그다음에 선용품 공급, 선박 관리와 관련해서 균형 있게 관련된 업체가 발전돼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선박이 동일하게 추진하긴 힘듭니다.
그래서 공공 분야부터 시작을 해서 대형 선박, 그다음에 소형 선박 이런 순으로 단계적으로 추진해야 되고, 특히 현존선에 대한 대책을 어떻게 추진할 것인가, 현존선에 대한 대책을 철저하게 세워서 추진해야 되지만이 우리가 IMO 추진하고 있고 우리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런 정책과 우리 선주들과 같이 균형을 이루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여러 가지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박해양플란트 연구소 국제해사기술전략실 정태환입니다. 네, 이렇게 웨비나 통해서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바이오 중유에 대한 부분들 말씀하고 이런 부분들이 실선 테스트 중에 있고 이런 부분들이 우리나라가 좀 강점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많이 하셨는데 동의하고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는 LNG 연료에 대한 강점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LNG 연료와 관련된 혼소 연료, 수소 암모니아가 혼소됨으로써 요것이 이제 궁극적으로 수소 100%, 암모니아 100% 가기 위한 bridging, 그러니까 중간 단계로서 우리가 기술 개발도 이제 현실성 있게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제 두 번째 주제, 이번 시간에는 디지털 산업 환경 변화에 따른 해운 항만 사이버 보안 문제 대응이라는 제2주제로 가지고.
그 자율운항 선박에서 사이버 보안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이런 주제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기능의 연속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이제 세이프티의 관점이고요. 이게 사이버 시큐리티, 이 시큐리티는 뭐냐면 이게 훨씬 더 공격적인 공격자들, 그런 대상에 대해서도 이게 시스템의 신뢰도를 어떻게 확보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시큐리티의 측면입니다. 만족이 되지 않으면 결국은 선박 운행 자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선박의 세이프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된다라는 것이죠. 공격자가 차량에 대한 제어권을 탈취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가 첫 번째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 공격이 옆으로 확산되지 못하도록 하는 게 두 번째거든요. 그러면 선박 쪽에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자동차가 외부랑 통신을 하기 때문에 이제 보안이 큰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이렇게 해킹 기술이 나오면 그 기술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서 그걸 차에 적용하고 배에 적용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거죠. 선박의 이제 외부 통신을 안전하게 하는 것, 그리고 선박의 내부를 안전하게 하는 것, 이런 크게 두 가지 기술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이런 인증서를 관리를 해주고 발급을 해주고 그 체계를 유지해주는 이제 인증기관으로서의 이제 인프라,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선박 안쪽에서의 보안을 어떻게 바라볼 거냐. 그러면 이 각각의 구간에 대해서 적절한 보안 기술을 적용을 하고, 그리고 이 보안 기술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defense in depth 컨셉에서 서로 맞물려서 같이 돌아가야 이게 이제 완벽한 보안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선박 같은 경우에는 선박 제조사 아니면 선박 부품사 이런 레벨에서도 이런 SOC를 유지하고 관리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서로 같이 이렇게 데이터나 이런 것들이 이제 공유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소개받은 고려대학교의 차영균입니다. 자, IT 영역의 주종을 이루는 항만 서비스 부분에 있어서는 일반적인 그런 IT 보안에 해당되는 공격들이 다 여기서 영향의 안에 들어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현재까지 다행스러운 것은 배 자체에 대한 공격은 아직까지는 좀 안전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고 배 안에서 공격할 수 있는 방법에서는 우리가 USB라든지 여기 있는 것처럼 와이파이 이런 걸 통해서 공격할 수가 있을 텐데, 이 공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배에 일단 물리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이렇게까지 접근한다는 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공격이 그렇게 사례가 많이 나타나지는 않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율운항 선박이 된다라고 하면 상황이 좀 달라지게 돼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율운항 선박이 된다는 얘기는 아까 단방향으로 정보를 올려주는 것뿐만 아니라 원격에서 배를 컨트롤하게 되잖아요. 그죠? 제어권이 원격에도 있기 때문에 원격에서 IT 시스템을 공격을 해서 뭐까지요? 배까지 공격할 수 있는 체제가 자율운항 선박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위성이 일반화되고 거기서 대화가 단방향이 아니라 양방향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사이버 공격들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가상 공간으로 공격하든 실생활으로 공격을 하든 그것들이 다 한꺼번에 공격의 그런 방법이 될 수 있고 피해의 대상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IoT 센서가 이제 대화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대화하는 것들을 어떻게 해요? 남들이 못 듣게 암호화 시켜야 되는 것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변조를 시키는 것들도 막아야 되기 때문에 무결성이 검증된 IoT 센서를 써야 된다는 것이 첫 번째로 저희가 해야 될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아까 발표 중에도 말씀해 주셨는데 단순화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복잡도를 감소시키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설계에 있어서부터 우리가 시큐리티나 프라이버시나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이런 것들을 해나가야지만 나중에 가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보안에 있어서 제일 걱정스러운 게 뭡니까? 외부자 들어오는 거는 피아 식별이 되기 때문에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검증돼서 우리 내부에 들어온 애는 얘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미 들어온 다음부터 그거를 모니터링하고 관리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워낙 많은 기기들이 워낙 많은 방법으로 대화를 하기 때문에 그 채택해서 쓸 때부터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쓰는 것이 굉장히 필요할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안을 만들어서 이걸 갖고 인증 제도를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그 금년서부터 좀 이렇게 많이 그 활발하게 그 인증을 확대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더 확대가 되기 위해서는 그런 이게 제도화되고 법제화되게 된다 그러면 우리가 해양 강국으로 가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예, 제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국선급 사이버 인증팀을 맡고 있는 박계명입니다. 일단 오늘 발표해 주신 교수님, 상무님 감사드리고요. 특히 저희 한국선급의 저희 팀이 아마 이쪽 회사 분야에서는 사이버 보안을 많이 리딩하고 있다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기술적인 용어라든지 이런 부분을 많이 들으면서 아직도 배워야 될 것이 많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를 찾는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면 갑자기 늦어져서 운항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우리는 애초부터 네트워크 연결 안 하고 할 거야 라고 현존선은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자율운항 선박은 그렇게 안 될 겁니다. 과연 마찬가지로 자동차도 실시간인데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해결책이나 그 부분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조선 선박 쪽에, 해운 해양 쪽에 이 사이버 보안 기술들을 원활하게 받아올 수 있는 어떤 방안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 스마트 인터넷 4.0 이런 거 하시면서 좀 그런 방안에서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그게 이제 뭐 사실입니다. 결국은 이제 보안이라는 게 추가적인 뭔가의 이제 행위를 더 하는 것이고, 그 추가적인 행위를 한다는 게 결국은 컴퓨터의 자원을 이제 더 써야 되는 거니까 당연히 이제 뭔가 컴퓨터가 이렇게 조금 느려지기도 하고 이제 이런 측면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보안에서는 가용성이라는 측면에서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 기술을 만드는 회사 입장에서 보면 이런 가용성 측면에서 리소스를 최소화하면서 어떻게 하면 효율적인 시스템을 만들 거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있고, 뭐 이거는 네, 사실 굉장히 좀 어려운 문제이긴 합니다. 예, 이게 이제 뭐 만약에 현존선이다 그러면 기존에 있는 선박인데 보안 기술을 추가로 적용한다 그러면 당연히 기존 장비를 일부 교체해야 되는 문제가 일부 뭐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는 있거든요. 네.
이 탈탄소 규제와 사이버 보안 전략적 대응 이렇게 준비를 해서 해양산업통합클러스터 이 그 사무국에서 또 준비를 해주셨고 주최를 해주셨고 또 부산시에서 후원을 하셨고 특히 한국선급의 회장님께서 적극 지원을 해주신 걸로 제가 아까 동영상에서도 봤는데요. 오늘 세미나 준비해 주시고 또 발표해 주시고 토론해 주시고 하신 모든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MACNET 2020년 전략 세미나 웨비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